안녕하십니까. 착한분양닷컴 박교수입니다. 오늘은 민간임대에 대한 투자분들이 연락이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가 발생한 배경을 살펴보면 먼저 임대주택 등록제도를 알아야 됩니다. 임대주택 등록제도는 집주인에게 임대주택으로 등록할 경우 세제 감면의 혜택을 부여함으로써 세입자가 임대료의 급격한 인상 없이 장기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로, 흔히 말하는 민간임대 아파트는 민간건설사가 임대를 목적으로 건설하여 임대하는 민간건설 임대아파트를 의미합니다. 즉, 민간임대아파트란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민간사업주체가 세금 혜택을 받기 위해 장기간 안정적으로 임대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이 민간임대아파트를 취득하면 우선 분양권과 10년간 전세나 월세로 거주할 수 있는 두 가지 권리를 갖게 되는데요. 작년 말 서울에서 한 민간임대아파트가 당첨 발표 직후 억대의 프리미엄으로 거래가 되었는데 10년 후에 일정한 가격으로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이 우선 분양권 때문에 임차권에 프리미엄이 붙었던 경우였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의 경우 장기간 거주하면서도 분양받은 것이 아니라 임대한 것이므로 취득세, 양도세, 재산세 등 세금 부담이 없어서 현행 세법상 규제를 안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민간임대 아파트는 부동산 임차권인데 부동산 임차권은 부동산이 아니기 때문에 과세 대상에 해당되지 않고 이 임차권을 취득한 뒤에 추가로 주택을 취득하거나 기존 주택을 양도할 때에도 일반 주택 분양권과 다르게 이 임차권이 주택수에 포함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투자 문의하시는 분들이 연락도 많이 오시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임차권을 중간에 프리미엄을 받고 파는 매매 과정에서 발생하는 소득이 비과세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논란이 있을 수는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이 대가 전액이 부동산 취득에 관한 권리에 대한 것으로 판단할 수 있는 특정의 경우가 생긴다거나 추후 있을지도 모를 해석이나 입법 등으로 인해서 과세 대상 항목이 보완된다거나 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과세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기 때문입니다. 간단히 정리해보자면 민간임대 아파트의 장점은 장기간 거주하면서도 분양받은 것이 아니라 임대한 것이고 부동산 임차권으로서 분양권도 아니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아 취득세, 양도세, 재산세 등 세금 부담이 없으며 8년에서 10년 뒤 지금보다 집값이 오를 경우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메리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로 접근하실 분들은 인근의 시세와 비슷하거나 저렴한 분양전환 우선권을 보유한 아파트를 찾으셔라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분양을 희망하시거나 궁금한 내용이 있으신 분들은 대표번호 1533-5321로 연락주시면 보다 자세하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착한분양닷컴 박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